네, 화천신명 아연입니다. 어, 여기가 어디냐면 충청도 공주 땅의 계룡산입니다. 어, 오늘 일자는 을사년 팔월 초엿새 계룡산 대문사 굿당에서 의정부 신애기 인연즉고 시연지어서 오늘하고 내일 양 이틀간 내림굿을 진행하는데, 음, 의정부 신애기는 제가 첫 신선생입니다. 그래서 오늘 몸주신 합수받고 내일 어, 천준마당에 세워서 천준문 열어서 가기신령 합수받는 내림굿 진행합니다. 충청도라 공주 땅에 이골명산 찾아들고 이골 당산 찾아들어서 이도당에 들어서 이 신역에 대한 가정 선망불이 후망불이 조상불사, 어, 가기조상불사 할머니 할아버지 그 다음에 선녀님들 오늘 몸주를 합수받아서 천준에 이름 석자 올려놓고 천준문 열자고 이렇게 했으니 이골병산 산신 할머니 수에서 굽으시고, 음, 이골 당상수에서 굽으시고 이도당에서 굽으셔서 어, 살 잡지 말으시고 흠 잡지 말으시고 오늘 정성 음. 그만하면 됐지? 인사하고 가자. 산신에서 오늘 잘 받아 주신다. 이럴 때는 재수를 보는 게 아니고 산신에 인사하러 왔잖아. 음. 그래서 이 오방기를 갖다 그때그때 틀린단 말이지.
상문 부정 수멸하고 개산 부정 수멸하고 고래 부정 수멸하고 고개 저봉서개 권정멸시에 드는 부정 수멸하고 제외가와 홍대표 부정 수멸하고 방당으로 드는 부정 수멸하고 도성조당으로 드는 부정 수멸하고 문간당으로 드는 부정 수멸하고 어먼 부정 수멸하고 지외상문 부정도 수멸하고 개산 부정 수멸하고 우방방으로 드는 부정 삼발목으로 수멸하고 나방으로 드는 부정기 제자와로도 수멸하고 서방으로 드는 부정 상공으로 수멸하고 북방으로 드는 부정기 역서로 수멸하고 중방으로 드는 부정구 제도도로 수멸하고
어, 아니, 아니, 부정이 끝나고.
성에도 가매불사 성에 대강매도 벼슬대가 대감에도 신중 사행도나 대감님네 신당에 대가 장궁대가 산신의 대강매도 신궁대가.
전지주화가 분명하며 일월주화가 분명하고 정신주화가 분명하고 전화궁은 삼십, 기야궁은 이십, 전지신명 일월성신 아비마저들을 하나하나는 부천 중건 이성조하는 전존 춘천 삼경의 전존인전 삼천 영부의 전존 충청무덕의 전존 옥천원시의 전존인전 상국경의 옥황상 전존의 도나 신령전 아비마도 들어를 서 오늘 정성 불산으로 들어를 서고 발언 상달 일진 오여세로 저벌을 서고 경기 전주 이십에게 대한갈적으로 정진생에도 나 있는 우월하고도 너무 아는 제자는 이정성의 이바로 이골명산 찾아를 주고 이골명산 찾아를 주고 공주단계 들어를 서서 오늘 정성 발언을 금일.
도사에도나 실령님대로 날이 뭐라고 불리고 동간에도 도사시계를 정림나 인심이고 천은 대성부와 천년대왕의 천전의 신자 한계를 할머니 천상천하 소리백화대장군 대외시 신자.
오냐 오냐 금일은 을사년에 들어를 서고 오늘 팔월 삼달 초열세를 접어들어서 오냐 오늘 정성 오냐 오냐 전주의 신역에 대한 가정으로 오냐 오냐 금일날에 해레비가 천상욱경 욱황상제 천존명패 바다를 들고 오냐 오냐 금일날에 천지신명 일월성신 합의받아 내들어서고 오냐 오냐 자손 자손 자손아 야 북두에도 칠원성군 일곱에도 칠원성군 내 합의받아 두로를 서고 오냐 오냐 자손 자손 내 자손아 이 신역에 대한 가정으로 칠대봉청 해레비가 들어를 설제 오냐 오냐 팔두병산 줄을 잡고 여덟 두에 줄을 잡고 오냐 경상도라 태백산의 그골병산 신령님전 내 합의받아 들어를 서고 오냐 오냐 충청도라 공주 땅에 희굴명산 신령님전 합의받아 내들어 설제 오냐 오냐 자손 자손 내 자손아 우리는 가정 전주 이신역에 대한 가정으로 가기야 신령 열두 신령 해비 합의받아 해레비가 내들어 설제 오냐 오냐 자손 자손 내 자손아 오냐 오냐 경진생에 나는 우리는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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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렇게 하고 오느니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할머니가 이렇게 하고 오신다는데 아직도 몰라 이거를? 응? 할머니가 이렇게 하고 오신다는데 응? 이거 뭐겠어? 꽃갈모자잖아. 음. 할머니 꽃갈모자 쓰고 이렇게 오신단 말이지. 응? 응. 오냐 오냐 우리는 자손 내 자손아 오냐 전주 이진역에 대한 가정으로 오냐 헬미가 그길 아래 들어를 설제 오냐 헬미가 살아 생전 눈만 뜨면 비로를 놓고 날만 새면 비로를 갔던 오냐 헬미가 아니든가 오냐 그 궁줄에 그 정성에 우리 집에 그 궁줄이 끊어놓다 보니 헬미가 살아생전 장독대에다가 경화도 받쳐놓고 밤이면 밤마다 비로를 놓고 눈만 뜨면 비로를 놓고 어, 날만 새면 비로를 가다 보니까 어, 우리 가정에 어, 가정으로 편안하고 자손으로 편안했던 우리 가정이 분명한디. 어, 장군님이 몇 대에서 오신다고? 어? 삼 대. 삼 대에서 오신 장군님이 어, 지금은 그렇게 많이 원력은 아니어도 잘 들어. 이분이 조금 더 공부하시면 별상줄까지 잡아서 어, 작두까지 대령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지금은 아니고 생각은 항상 하고 있어. 왜? 우리 집은 약줄이란 말이지. 별상은 약줄에서 내린단 말이지. 그래서 너네가 주로 주가 별, 약줄이기 때문에 이 할아버지가 좀 더 있다가 어느 정도 원력이 좀 더 채워지면 아직은 장군 역할만 해. 지금은 어, 몸주 장군 신장 삼 대에서 신장 장군 역할만 하는데 할아버지가 좀 더 공부하시면 작두 장군까지 다 갖고 오시니까 먼 훗날에 작두도 탈 일이 벌어질 것이니까 명심해서 작두까지도 가능하다. 할아버지가 좀 더 공부하시면 지금은 그냥 장군 역할만 몸주 장군 역할만 하니까 아, 아, 나중에 작두 살 준비도 하거라. 어, 할아버지가 그 원력이 충분하니까. 알았지? 어. 나 큰선녀 왔지롱. 어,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나 큰선녀 왔지롱. 너만 이쁘냐? 나도 예뻐. 너보다 내가 더 예뻐. 어? 어. 저 오빠야가 어, 네가 이뻐서 그러는 것 같아도 날 보고 반했지롱.
음. 조금 미안하기는 한데 그래도 어, 내 선녀복 해줘서 고맙고 어, 고맙고 내가 선녀복 받은 만큼 도와줄게. 어, 누구 도와줘? 어, 너같이 이쁜 애들 데려다가 팍팍 도와줄게. 내가 이거 얼마 줬냐? 저건 얼마 줬냐? 응, 비싸게 준 만큼 내가 많이 도와주고, 내가 그랬지. 용궁에서 할아버지 심부름만이 아니어도 꼭 아니어도 내가 단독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왜 그만한 힘이 나는 되니까 꼭 할아버지 안 따라다녀도 나는 혼자 개인으로 움직여서 내가 이쁜 애들 이쁜 애들 데려다가 내가 많이 도와주고, 응. 그다음에 어, 먼 날에, 이거 이제 먼 날 얘기야. 먼 날에 이 선녀가 욕심이 참 많네. 응? 욕심 많이 많으니까 어, 그 관, 관. 음, 나중에 나중에 선녀가 많이 도와주면은 관 하나 사줘서 선녀 몫, 그러니까 어, 선녀가 강하다 보니까 그 선녀 몫으로 많이 이게 많이 해. 그래서 강한 만큼 음, 선녀가 많이 움직여주고, 선녀가 어, 여기는 뭐 맨날 그런 이쁜 척 이쁜 애들 많이 도와, 어, 데려다 줄 거니까. 음. 동자가 그때 여기 여기 다녀와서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 데려다 준다고 그랬지? 응. 동자가 그랬지? 처음에 와서? 너 안 믿었지? 손님도 안 믿었어? 할머니 할아버지 안 오시는 거 안 믿었어. 근데 내가 정말 정말 음, 엄마하고 인연 잡아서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더, 더 있다 오시려고 하는데 내가 어, 우리 엄마 불쌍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빨리 가자고 내가 떼거리 쓰고 내가 손길 잡고 이렇게 왔어. 응, 응. 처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안 오시는, 더 있다 오신다고 하는데 내가 어, 우리 엄마 불쌍, 불쌍하고 이렇게 하면 또 우리도 또 안 받아주고 그럴까 봐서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쫄라가지고 빨리빨리 가시자고 해서 왔어. 근데 내가 여기서 그때 할머니 할아버지 데려다 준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오셨으니까 잘 받고, 응, 잘 받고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잘 생활하고, 응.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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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에서 사는 것도 좋지만은 신에서 사는 것도 재밌어. 응. 할머니 할아버지 잘 움직여주면 재밌어. 그러니까 응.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잘 받아서 신당에 잘 자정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잘 살다 보면 재밌는 일 많어. 동자가 많이 심부름 많이 해주고, 응. 할머니 할아버지 심부름 많이 해주고, 어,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무서우면 동자가 가서 심부름 잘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머니 아버지 내가 이제 할머니 아버지가 아직 엄마가 아직 어리잖아. 그러니까 할머니 아버지가 화낼 것도 조금 덜 내고, 응, 자꾸 동자 가서 자꾸 할머니 아버지 우리 엄마 봐주세요 봐주세요 하고 많이 꼬실 거니까. 응. 그리고 할아버지가 혹시 사냥을 좋아하지 않았을까?
개도 많이 잡아 드시고.
그치? 동물을 많이 죽여서 어, 개뿐만이 아니고 개만 죽였겠어? 옛날에 사냥에, 사냥을 가서 산에 있는 짐승들을 많이 죽이다 보니까 그 벌전으로 아버지가 같이 거지. 그 벌전은 아버지가 받는 거지. 어? 그래서 이 벌전 안 풀으면은 너까지 다 가는 거지. 영향 있는 거지. 그래서 어, 할아버지가 사색을 많이 하고 어, 산짐승, 들짐승, 집짐승 다 많이 잡다 보니까 할아버지 벌전이, 당대 할아버지 벌전이 많아서 그 벌전에 그 아버지가 지금 많이 치고 있는 거다. 자, 그러니 당사벌전 풀어갑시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고주부리, 중주부리 이런 라인에서 잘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어, 예를 들어서 뭐 노비나 아니면 어떤 아까 할아버지 마냥 인연돼서 오신 분들이 아파서 가신, 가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그냥 옷 한벌 해서 받아갖고만 가시고, 그렇다고 뭐 이제 이제 이걸 풀어보면 이 시내를 풀어보면 그렇게 험한 조상이, 이, 물론 내가 저 칠 때부터 풀었으니까 네 시간을 풀었지, 험한 조상이보다는 벌전이 많단 말이지. 아까 당대 할아버지가 당산 벌전이 많아서 너네가 지금 이렇게 많이 뭐 당산 시내바람, 어, 당산 바람이 분다. 벌전이 가장 많다. 당산 벌전이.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그런 형국이니까 어, 험한 조상이보다는 벌전이 많다. 이 부분에서. 아니.
성부왕 천준대우방의 부대로 실령김대도 나비 뭐라고 아무해전하제도 갈머니 합의를 받아도 나비시고 계룡경산의 실경김대동아 생후 받아가서 나비 뭐랄제 양성정보 실경계도 봉도나 제계자 정진생에
생각하고 눈 감고 눈 감고
후월하고 삼식이 빌생계해롱이
힘 빼, 힘 빼.
신의해지로저 신의 제자 정신의 제자
한 손으로 힘 빼.
언제나 신명의 시를 성신 전상훈병의 국가항상대니 붕고바 분호나비 신단하시 등립인데 사전에도 나 신령님네.
뭔가 저한테 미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미안하지. 왜냐면 너무 어린 나이에 오시다 보니까 미안한 감도 있고, 그 아까 이렇게 미안하신 그 감으로 네가 조금만 노력, 할아버지하고 조금만 노력해주면 할아버지가 네 들어줄 거 다 들어준다고 아까 그러시잖아. 미안하고 미안한 감도 있고, 음, 그런 감이야.
미안하다고 하세요.
뭐라고?
미안하다고 하세요.
미안하다고. 아휴, 그 고등학교 때 신을 오신 오는 사람들은 어떤 심정이 이겠어. 미안하시지. 음. 그렇지만은 네가 단명수이기 때문에 네 명을 잊어줘야 되니까 오실 수밖에 없다. 어? 그거야. 또 느낀 감정.
뭔가 착잡하신 것 같은데.
여기 할아버지 성격이 착잡하다. <laughs> 원래가 쫙 가라앉아버려 이렇게. 음. 너네 선녀, 큰 선녀 나와야지.
그리고 나를 안 쳐다보셔.
너를.
응. 뭔가 안 쳐다보셔. 이렇게 딴 데 보고 얘기하시는 거야.
그래. 왜 미안해서?
모르겠어. 나를 딱 보고 이렇게 말씀을 안 해주시는데.
이 느낌만 네가 가, 가지, 가져가면 되지. 이 느낌. 그러니까 기운이 쫙 빠지는 이 느낌. 그다음에 착착한 이 느낌. 그다음에 미안하지만은 우리 잘 해보자 이런 느낌. 이걸 내가 꼭 기억을 해야 돼. 죽을 때까지 이, 이 직위를 갖고 있어야 돼. 그러면 내가 덜 답답해. 또 자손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 자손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할머니한테?
잘 기르래요.
<laughs> 어떻게?
아직 조금, 아직 조금 못 믿어오신 것 같아.
죽기 살기로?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정답.
지금 할머니가 자손의 심정을 많이 보는겨.
<laughs> 응.
할머니가 지금 테스트하는겨. 못 믿어온겨.
맞아. 맞아.
얘를 믿고 내가 가야 되나 말해야 되나 지금 아마 그런 심정이겨. 어?
그냥 열심히 한번 해봐라.
어, 열심히 한번 해봐라.
그냥.
너도 밀고 나도 밀고 합수 받아서.
응.
음, 맞아. 할머니가 아직 못 믿었지.
응, 응, 응.
<laughs> 맞아.
좀 못 믿어온 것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심정이.
아, 열심히 하겠다고 얘기해요.
할머니 제가 열심히 할머니 받들게 하겠습니다.
그래. 어, 그래야지 이게.
열심히 할게요.
예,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럼.
<laughs> 그러니까 답답해하셨구만. <laughs> 못 믿으니까.
응, 응.
할머니가 그렇게 얘기하면 대답을 해야 돼요, 대답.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그러니까 탐탁치 않고 답답한 거야.
그치. 답답한 거야. 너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내 마음 중심, 오늘은 마음 중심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너는 특히 마음이 자꾸 흔들릴까 봐서 할머니도 불안하신겨. 그러니까 네가 어, 마음을 굳게 신령님 잘 모시고 가겠습니다.
할아버지도
이런 마음 다짐이 있어야만 할머니도 팍팍팍 오시는 거야.
응,
지금은 간 보고 테스트하지.
응,
너네 신령을 간 보는 데는 아주 테스트도 일 등이시다.
응.
그지? 다, 다시 한번 받아봐. 할머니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너가 죄진 거 잘 닦고 살면 내가 많이 도와줄게.
오,
응. 너가 죄를 몰라.
무슨 죄를 졌을까?
너가 너 너가 죄를 많이 지었으니 많이 닦아라.
어. 예.
내가 많이 도와준다.
아까 할머니하고의 그 신, 느낌이 어때?
밝은데 선녀는?
야, 여기는 더 밝다니까 할머니보다.
응.
조금 강세야 그래도. 응.
지만 믿으라는데.
어, 선생님만 믿으라. <laughs> 그럼.
지만 믿으래요.
음,
오.
아니, 뭔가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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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녀는 자신감이야.
어, 음.
응.
어, 어, 잘 받았네. 어, 맞아. 선녀는 좀 당당하더라고 보니까.
야, 똑똑하네.
응, 응. 그럼 선녀만 믿으면 만사 오케이요?
뭔, 그건 또 아닌 것 같아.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도와준다, 이거지.
도와준다. 아마 할머니하고의 느낌은 아마 다를 거야.
뭔가 애틋해. 더 엄청 애틋해.
어, 선녀가 강세야. 너는 할머니들보다 오히려 어떨 때 보면.
뭔가 조금 할아버지 할머니보다 좀 애틋한데?
응, 응.
마음이.
할머니 할아버지는 엄하고 여기는 친구 같은 그런 기, 느낌이고.
응. 날 좀 애처롭게 구는 것 같아.
어, 어, 어. 또 어떤 식으로 도와줄 것 같아?
공수?
응?
공수를 준다는데.
공부?
공수.
공줄, 공줄, 공줄.
공수, 공수.
응?
공수를 많이
응.
공수, 공수.
내려준다는데.
어, 어, 그죠.
공수를 공수를
그 점사를 잘 봐줘야 돼. 잘 봐준다는 거예요, 그게.
어, 공수를 많이 내려준다는.
도와준다고?
음,
뭘로?
우선은, 우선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합수 잘 받게 하고, 그 다음에 잘 불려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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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저기, 잘 불리게 한 다음에, 응,
오빠 도와준다고.
음,
돈 많이 벌게 해준다고.
그렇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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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신랑이 먼저 합수 받고 그다음 합수 받고 끝나면
재수 준대야. 응. 할머니 보고 재수 주라고 할 거래.
재수주라고 한다고 할머니한테 부탁한다고 저 오빠 재수주라고. 음, 어 느낌이 그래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느낌.
어, 알았지?
음.
내 실력 먼저 합수 받고 그 다음에 오빠 도와주는 걸로.
응.
아까 아까 할머니도 공수 나왔듯이 어, 우리 거 먼저 하고 어, 한 고비 넘겨놓고 너네 또 하고 네가 테스트를 통과하면 이제 오빠네 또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응. 지금 당장 안 도와줄 거야.
당장은 안 도와줘.
당장은 뭔가 안 내키는데.
<laughs> 왜? 오빠 하는 거 봐서? 어? 지금은 지금은 어르신들 먼저 합수 받아야지. 그게 먼저니까. 합수 끝나고 이제 오빠한테 재수 넘어간다. 이제 오빠들 굴복하게끔 만든다. <laughs> 어, 잘했어. 잘한 거야. 야, 일지월창 안에 금방금방.